신학에서 가장 머리 아프고 또 가장 오해받기 쉬운 주제를 꼽으려면 아마 예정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루이스 벌코프라는 신학자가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 거대한 교리가 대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내 운명은 과연 정해져 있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이게 수세기 동안 수많은 철학가와 신학가들을 잠 못 들게 했던 바로 그 질문인데요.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아주 큰 그림에서부터 시작해서 운명의 두 가지 얼굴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이 교리의 진짜 핵심 논리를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내부적인 논쟁과 가장 까다로운 반론들까지 차근차근 다뤄볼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죠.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그 거대한 그림에서 아주 구체적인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든 그렇지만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용어부터 확실히 정리하고 가야겠죠?
벌코프가 내리는 예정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여기서 진짜 핵심은요, 예정이 그냥 누가 구원받을까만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선택받는 사람과 유기되는 사람, 이 두 가지 결과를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수많은 논쟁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파트, 운명의 양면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선택과 유기, 이 두 개념을 조금 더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선택의 핵심은 바로 무조건적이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택의 이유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잠재력이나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을 거야 같은 예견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유는 전적으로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기쁨에 있다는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다른 신학 체계들과 길이 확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사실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만약에 일부가 구원을 위해서 선택되었다면 그건 필연적으로 나머지 사람들은 선택되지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바로 그 선택되지 않음을 가리켜서 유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오늘 내용 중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흥미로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 미묘한 차이 하나를 이해하면 이 복잡한 시스템의 전체 논리가 탁 하고 풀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벌코프는 유기라는 하나의 개념을 두 가지 행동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간과예요. 이건 구원의 은혜를 주지 않기로 한 순전히 하나님의 자유로운 주권적 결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죄입니다. 이건 사람들이 실제로 지은 죄에 대해서 벌하기로 한 마치 재판관과 같은 사법적 결정이죠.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모든 논리의 핵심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림이 훨씬 명확해질 겁니다. 보세요. 선택과 유기는 거울처럼 똑같이 대칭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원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기쁨이지만 심판의 근거는 바로 인간의 죄에 있기 때문이죠. 즉, 하나님이 죄 없는 사람을 벌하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그의 죄 때문에 벌하시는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신다는 거죠. 바로 이 비대칭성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 파트에서는 신앙 내부의 아주 깊은 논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여러 계획들 사이에 어떤 논리적인 순서가 있느냐에 대한 논쟁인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게 시간 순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논리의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라는 점입니다.
이 랩사리안 논쟁의 핵심 질문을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생각 속에서 논리적으로 구원 계획이 먼저일까? 아니면 인간의 타락을 허용하는 계획이 먼저일까? 이 질문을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이어지는 비교가 훨씬 쉽게 이해될 겁니다.
두 가지 주요 입장을 한번 나란히 놓고 보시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안에서 어떤 계획이 논리적으로 더 앞서는지에 따라 순서를 다르게 배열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왼쪽은 타락 이전에 선택했다고 보는 거고, 오른쪽은 타락 이후에 선택했다고 보는 거죠. 미묘하지만 아주 심오한 차이입니다.
그럼 벌코프의 결론은 뭘까요? 명확합니다. 그는 타락 전 선택설이라는 견해도 학문적으로는 존중하지만 교회의 공식적인 신앙 고백이 따르는 입장은 바로 타락 후 선택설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들을 마주할 시간이죠. 이렇게 정교하게 짜인 신학 체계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던지는 가장 날카롭고 또 가장 흔한 비판들에 과연 어떻게 논리적으로 답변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교리를 처음 듣는 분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본능적으로 떠올리는 질문일 겁니다. 아니, 신이 모든 걸 정했다면 그럼 죄의 책임도 결국 신한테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아주 근본적인 반론이죠.
벌코프의 답변은 허용적 작정이라는 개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직접 만들거나 강요하신 게 아니라 죄가 발생하는 것을 막지 않고 허용하기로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도록 정하셨지만 죄를 행하는 주체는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그 죄에 대한 도덕적 책임은 전적으로 그 죄를 저지른 피조물에게 있다는 논리입니다.
두 번째 주요 반론입니다. 신의 절대적인 주권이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과 책임을 그냥 없애버리는 거 아니냐. 그럼 우린 그냥 꼭두각시냐 하는 문제죠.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양립 가능론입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과 인간의 책임이 서로 충돌하는 적이 아니라 함께 갈 수 있는 파트너라는 생각이에요. 우리는 여전히 우리 자신의 본성과 욕구에 따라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우리에게 있죠. 다만 우리의 그 자유로운 선택마저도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현실적인 반론입니다. 어차피 구원받을 사람이 다 정해져 있다면 우리가 굳이 힘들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할 필요가 있나요? 이거야말로 이 교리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일 겁니다.
여기서 예정론과 숙명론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숙명론은 결과만 정해져 있으니 과정은 아무래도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지만 예정론은 결과뿐만 아니라 그 결과에 이르는 수단까지도 모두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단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 같은 행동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보면 복음 전도는 헛수고가 아니라 오히려 그 성공이 확실하게 보장된 행동이 됩니다. 어찌 보면 예정론이야말로 복음 전도의 가장 강력한 동기이자 성공의 보증수표가 되는 셈이죠.
그럼 대체 이렇게까지 복잡한 교리가 왜 필요할까요? 벌코프는 크게 세 가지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자랑을 완전히 없애기 위해. 둘째, 구원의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돌리기 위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위로와 확신을 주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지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어떤 시스템의 내부 논리가 이토록 완벽하게 일관성을 갖추고 있다면 과연 그것이 현실, 즉 진실과 어떤 관계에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